자, 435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함수 요놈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ABC에 대해서 요놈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단 A와 B는 양수라고 합니다. 자, 우선 최대값이 5라고 했고요. 최소값이 1이라고 했고요. 주기가 2분의 파이라고 했네요. 맞아요, 여기까지? 자, 주기 먼저 할 거예요, 나는. 사인의 주기는 원래 2파이입니다. 근데 x의 계수가 b니까 얘를 절대값 b로 나눠주죠. 요놈의 주기가 2분의 파이가 나와야 한대요. 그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? 절대값 b가 4였단 얘기죠. 그럼 b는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어줍니다. 자, 근데 b 양수라면서요? 그럼 b는 4란 얘기죠. 됐죠? 자, 그러면 sin bx, b 대신에 4 집어넣어서 sin 4x라는 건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를 갖습니다. 근데 지금 앞에 a를 곱했고 그 다음 c를 더했어요. 근데 a는 양수죠. 그럼 a를 곱해도 부등호 안 바뀔 거고요. 됐지? 여기다가 c를 더합니다. 여기까지. 그럼 얘가 최소값 1인 거고요. 얘가 최대값 5인 거죠. 그러면 a 플러스 c는 5고 마이너스 a 플러스 c는 1이니까 둘을 연립해서 더해주면 2c가 6, 그럼 c는 3. C가 3이면 a는 2가 나와줍니다. 돼요, 여기까지? 자, 이제 내가 원하는 건 뭡니까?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의 합이에요. a제곱 2의 제곱 4, b제곱 4, 4, 16, 그 다음 c제곱 3, 3은 9, 더해주면 29. 얘가 답이 되어주겠죠.